예. 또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검정고, 요새 또 부쩍 이제 검정고시 치가지고 일본 대학으로 바로 갈 수는 없냐, 중학교 졸업하고 뭐 바로 검정고시를 치서 들어간다든지, 안 그러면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다니고 있는, 일, 이 학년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 어 일단, 일단 학교를 갔다가 스톱시키고 뭐 검정고시 치고 이지오 치가지고 일본 대학을 갈 수 있을 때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그 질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검정고시 쪽 출신자들이 일본 유학을 준비했을 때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한 개가 처음이 뭔가 하면은 불이익이 없냐, 검정고시 쳤을 때 들어갔을 때 불이익이 없냐, 그 다음에 또 검정고시 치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건지. 근데 현재는 이렇습니다. 현재 시행은 뭐가 되어 있는가 하면은 일본에서 만 십팔 세까지는 괜찮습니다. 무슨 말인가, 일본에는 대학 입학이 언제입니까? 사월 초지요. 그러니까는 보통 대학들이 자기가 입학하는 연도에 삼월 삼십일일 그때까지 생일이 되는 학생은, 그때까지 딱 만 십팔 세가 되는 학생은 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 생일이 만약에, 만약에 이월 이십일이다. 이월 이십일이다 치는데, 어, 이월 이십일인데, 이월 이십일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이 학년은, 현재로는 그래요. 고등학교 이 학년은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이월 이십일, 삼, 뭐 삼월 삼, 삼월 이십일도 괜찮겠죠. 삼월 삼십일일까지 괜찮아요. 근데 사월 일일이, 생일이 사월 일일이 넘어가면은 그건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는 생일이 삼월 삼십일일 이전인 학생은 일 년을 일찍 들어갈 수 있는 게 지금 현행법인데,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일본에서 비자 관계 지금 일본 문부성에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지금 이 비자 관계에 대해 가지고 새로운 시행령이 내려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그 시행령이 학교에서 어떻게 바뀌는지는 제가 지금 받아들이고 그게 뭐 바로 되는 건 아니니까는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. 현재 상황으로서는 어, 만 십팔 세 미만 자기 입학연도에 삼월 삼십일일까지 말합니다. 그때까지만 되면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검정고시 출신자들이 만약에 시험 쳐서 들어갔을 때 학교에서 여러 가지 이상하게 생각하고 불이익이 있지 않냐. 왜냐하면 사실은 학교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질문을 할 겁니다. 아마 제 생각에 검정고시 시험 치러 가는 면접을 치러는 애들은 대부분이 아마 학교에서 너는 왜 정규 과정을 안 치고 검정고시를 치냐에 대한 질문이 떨어질 거예요. 그때 질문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. 그 어떤 식으로 질문을, 질문에 대답하냐 하는 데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지금 구체적으로 뭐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, 많이 걸리니까는 지금 대답은 드릴 수가 없고, 그 검정고시 출신자들이 그 면접에서 자기가 왜 검정고시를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왔냐를 갖다가 대답을 굉장히 잘하고 준비를 잘해가지고 그, 그 면접관들을 갖다가 납득을 시키면은 자기의 이게 약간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을 갖다가 장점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 방법론에 관해서는 제가 나중에 시간을 갖다가 하나 마련, 한번 마련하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